자, 이어서 이십일 번 볼게요. 이십일 번 교과서 사십, 지금 몇 쪽이죠? 사십팔 쪽이죠. 자, 영, 일, 이, 삼, 사, 오로 이 중에서 서로 네 개, 서로 다른 네 개를 택해서 네 자릿수를 만든대. 이때 사천 미만의 수가 되는 경우 구해라 라고 했어. 자, 네 자릿수 만들 건데 뭐야? 사천 미만이니까 여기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애가 일, 그리고 이, 그리고 삼까지네. 자, 일인 경우 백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일까? 일인 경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 그 다음 올 수 있는 거는 네 가지겠죠? 하나 빠지니까. 그 다음 올 수 있는 거는 세 가지겠다. 그럼 얼마? 육십. 이 경우도 마찬가지지? 이인 경우 들어가면 이 빼고 이 빼고 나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십의 자리는 하나 빼니까 네 개. 이 경우도 육십 개 나올 거고 삼인 경우도 똑같이 육십 개 나올 거야. 총 개수는 몇 개다? 백팔십 개. 그래서 사천 미만의 수가 되는 경우 백팔십 개 나오고 사의 배수 이거 비슷한 문제 풀었었다. 그쵸? 자, 서로 다른 네 개로 네 자리 자연수 만드는데 사의 배수가 된대요. 사의 배수. 끝이 뭐면 돼? 영, 영이거나 사의 배수이면 되죠? 끝에 두 자리가. 자, 어떤 경우 있을까? 작은 수부터 안 빠지게 영, 사인 경우, 또 어떤 경우? 십이인 경우, 뭐 있을까? 이십인 경우, 이십사인 경우, 또 끝에 두 자리 뭐인 경우? 삼십이인 경우, 사십인 경우, 오십이인 경우 말고 또 있어요? 없지. 각각 백의 자리랑 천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가지수 한번 해볼게요. 영이 이미 빠져나가 버렸어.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올 수 있고, 맞니? 쏘리, 쏘리. 자, 영인 거 빠졌어. 그 다음에 사도 빠졌어. 나머지 몇 개 중에 네 개 올 수 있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세 개 올 수 있겠네요. 여기도 영이 빠져버렸어. 그럼 첫 번째 네 개 올 수 있고, 세 개 올 수 있고, 또 여기도 영이 빠져버렸어. 그러면은 천의 자리 네 개 올 수 있고, 백의 자리 세 개 올 수 있죠. 그 다음에는 이제 주의해야 되지. 자, 이번에는 일하고 이가 빠졌대. 일하고 이가 빠졌대. 그러면은 영, 삼, 사, 오 중에서 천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예요? 영 빼야 되니까 세 가지지. 백의 자리도 세 가지. 여기도 삼 곱하기 삼일 거고, 여기도 삼 곱하기 삼일 거고, 이 경우도 삼 곱하기 삼이겠다. 계산을 쭉 해서 더해보면 십이, 구, 십이, 구, 구, 십이, 구. 이십일이 세 번 있으니까 정답은 몇 가지일까요?
싹 더하면 칠십이 가지 나오네요. 비슷한 문제 풀었었어. 그래서 사의 배수가 되는 경우에는 끝에 두 자리가 사의 배수인 경우의 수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볼게요. 이십이 번. 우리 징하게 했었어요, 이거. 이십이 번 같이 볼게요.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 수 구하래요. 해보자. A에서 B까지 최단 거리는 오른쪽으로 쭉 가거나 위로 가거나. 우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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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고 시작하자. 이 점은 이, 요 점은 삼, 요 점은 사, 요 점은 오, 요 점은 육. 이 점은 삼, 이 점은 육, 요 점은 십. 문제 없지, 여기까지. 자, 이 점은? 이 점은 뭐야? 왼쪽에서 오는 거 십이고 아래에서 오는 거 없으니까 얼마니? 괜히 헷갈리게 쓰지 말자. 아래에서 오는 거 없으니까 몇 가지야? 여기는? 그렇지, 열 가지. 여기는 아래에서도 오니까 십육. 계속 할게요. 요 점은 사, 요 점은 십. 쌤 빨리 하는 거니 지금? 아니죠? 삼십, 요 점은 사십육. 그래서 정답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는 몇 가지다? 사십육 가지다. 이렇게 직접 세는 방법이 하나 있고, 음, 우리 다른 방법도 한번 해볼까? 다른 방법도 한번 해볼게. 세 칸, 아니구나, 세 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 중에서 여기가 지워져 있지? 어. D, D, D. 마음에 안 드는데? 다시 할게요. 자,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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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A에서 B까지 가는 경우의 수 구하여라 라고 했어. 우리는 어디가 있었으면은, 여기가 있었더라면 참 편하게 구할 수 있었어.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로 가로 다섯 개, 세로 세 개니까 총 여덟 개 나열하는데 가로가 A가 다섯 개, B가 세 개 있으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됐었는데, 사실은 여기가 있는 길이야, 없는 길이야? 여기가 없는 길이야, 없는 길. 그러면 여기를 반드시 지나는 점을 어째버리면 될까? 아까 전체 개수에서 빼버리면 되겠네, 이 경로를. 그렇지 않아? 그렇죠? 자, 그럼 여기, 여기를 C라고 D라고 했을 때 전체 개수에서 A에서 B까지 가는 전체 경로에서 A에서 B까지 가는 전체 경로에서 A에서 C, D를 반드시 거쳐서 B로 가는 그 경로의 개수를 빼주면 되겠어요. 자, 우선 A, C까지 가는 경로.
A, C까지 가는 경로에서 뭘 곱하면 돼? D에서 B까지 가는 경로 곱하면 되겠네. 이상하네. 음. 자, A에서 C까지 가는 경로의 개수 얼른 후다닥 세볼게요. 몇 가지야? 다섯 가지고 이건 몇 가지야? 두 가지죠? 이 열 가지를 빼는 방법도 있겠네요. 계산해보면은 앞에 게 오십육 나올 거고 뒤에가 십 나올 거야. 정답은 우리가 아까 직접 셌던 사십육이랑 똑같이 나올 겁니다. 사십육이랑. 한번 두 가지 방법 다 비교해보시고 편한 걸 택하시기 바래요. 자, 이십삼 번은 쌤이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할 거고요. 복잡해서 이십삼 번은 수업 시간에 할 거고 이십사 번 볼게요. 이십사 번. 우리가 수업 시간에 했던 거랑 비슷한 문제지. 자, A 정의역이 일, 이, 삼, 사고 B 공역이 일, 이, 삼, 사, 오인 이런 함수 F가 있대요. 이때 어머, 똑같은 문제네? 정의역이 크면 클수록 치역은 크거나 같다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은 A를 정의역을 보통 학생이라 생각하고 얘를 학교로 생각하기로 했었지? 자, A가 갈 곳, B가 갈 곳, C가 갈 곳, D가 갈 곳, 일, 이, 삼, 사가 갈 곳이 필요해. 총 공역 몇 개 중에서? 다섯 개 중에서 몇 개를 고르자? 네 개를 고르자. 근데 등호가 있네. 그럼 중복 포함해? 중복 가능해요? 이가 간 데를 이가 또 갈 수 있어? 있어요. 그래서 중복 가능하다. 그리고 네 개를 뽑아놓고 우리가 이거를 나열할 권리 있어 없어? 없어. 여기서 무조건 커질수록 커져야 된다라고 정해줬어. 그러니까 이런 조건이 있는 한 나열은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다시 말해서 조합을 이용해야 된다. 중복 조합 기호가 뭐였죠? H였어. 자, 우리 수도 없이 했지. 몇 개 중에서? 다섯 개 중에서 네 개를 고르시면 되겠다. 오 에이치 사 계산하면 두 개 더해서 일 빼면은 팔이고 팔 씨 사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칠십 나오네요. 그래서 이십사 번까지 할 거고.